영상 시작에 앞서 시간 없으신 분들이라면 댓글란에 남겨둔 아이폰 및 애플 제품 할인 정보 관련 포스팅을 참고해보셔도 좋을 듯 합니다. 제가 저렴하게 구매한 방법에 대해서 상세하게 적어두었으니 참고 참고. 다시 이어가 보자면 전문적인 작업을 자주 하지 않으니 아이패드 프로 엠포를 구입하는 건 무리일까 하는 생각도 들었지만 짧은 기간을 사용할 게 아니니 사양도 넉넉하면 사용할 때에도 편리하고 오래 써도 장기적으로 사양이 뒤처지지 않을 것 같더라고요. 기존의 애플 제품에 관심도 많았던 터라 엠포 칩도 매우 궁금했고요. 외관 디자인 변화는 크게 변경되지 않았으나 얇고 슬림한 디자인으로 고급스럽고 세련된 느낌을 즐길 수 있으며 십일 인치, 십삼 인치 두 가지 모델 중 선택할 수 있습니다. 티타늄 소재로 제작되어 내구성은 높이고 무게는 가벼워졌기에 외부 환경에서도 편안하게 휴대하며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카드 할인 및 할인 혜택 적용해주는 구매처 정보는 댓글란에 남겨놓겠습니다. 영상 마지막으로 댓글란에 남겨둔 아이폰 및 애플 제품 할인 정보 관련 포스팅을 참고해보셔도 좋을 듯 합니다. 제가 저렴하게 구매한 방법에 대해서 상세하게 적어두었으니 참고 참고.